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제이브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이브? 제이브가 생존할 수 있을까요? 예능덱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은근히 승률이 잘 나옵니다. 10판 정도 하면은 7번 정도는 이겨요. 그랜드 티어에서 말이죠. 신기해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수호신의 뜻을 내가 지켜나갈 거야.
오랜만에 보는 제이브. 제이브 패시브는 반사 피해도 있어서 트루드 정도는 혼자 자멸시킬 수 있죠. 용의 분노가 상당히 좋습니다. 기절 효과가 있는데 이게 은근히 좋더라고요. 장비는 이렇게 해줬고 피격 시 회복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막기를 사용했지만 무기는 상태 이상 확률 무기로 줬습니다. 잠재는 최대한 방어적으로 갔고요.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큰 변화는 없어요. 스쿨드 조건부 옵션 때문에 고민 중입니다. 방패를 사용했고요. 결투장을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어? 마덱이 나왔네요. 전통 마덱, 오리지널 마덱이죠. 야, 프레이야가 정말 셀 거예요. 저게 정말 마덱이죠. 마덱. 트루드를 빼버린 마덱. 야, 트루드 없으니까 너무 좋다. 죄송합니다. 트루드 좋아하시는 분들. 어우, 금풍 날라오고. 야, 엄청 세네. 한타당. 오, 제이브 열받았구나. <laughs> 소용없고. 제이브 터지겠는데? 아, 한번 터졌습니다. 살아났고, 실험기로. 야, 이거 엄청 세다 진짜. 아쿠아 고맙고.
수평선을 가르는 평화의
야, 엄청 세요. 전통 마덱 반갑다. 가자! 심한의 빛! 광휘! 멸망의 놀이! 멸망? 아, 이뻐.
변신.
아쿠아 변신.
화려하게
변신, 변신 나이츠. 야, 이뻐요. 시원해 보인다. 자, 불굴의 방패. 자, 저 마덱의 단점은 이제 AI가 좀 꼬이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들어옵니다. AI가 꼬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프레이야가 기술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 저런 식으로 들어오죠. 기억의 검풍 가자. 그거 방패들 줄 수 있겠다. 오케이, 아주 좋다.
내가 지켜야만 솟아올라라.
물의 창협 방패들 한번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에게도 들려줄
오, 아쿠아 Explosion!
가장 빛나는 바다의 울림.
고마운데 빵패들 한번 가자. 빵패들! <laughs> 아주 좋습니다. 스쿨도 완전히 퇴근했고, 상대방 완전히 퇴근했고.
솟아올라라.
야, 이제 바네사 한 명만 터트려도 파워가 훅 줄어요.
물에
바네사나 타라. 야, 금풍 날라온다. 이거 다 터졌어, 다 터졌어. 오호, 좀 견뎌줬고. 제이브 기절, 용의 분노. 하하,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야, 다 기절 당했어. 바네사 한번 죽었다 살아났고. 야, 제이브가 진짜 괜찮아요. 재밌어요. 방패 켜지고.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자, 턴감, 4턴 가면서 들어갑니다. 요새 지금 프레이야가 또 위협을 사용하기 때문에 권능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제이브가 몸빵으로 권능 뺄 때가 은근히 있더라고요. 프레이야 권능 뺄 때가 은근히 있어요. 오케이. 방패로 스킬 무효화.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자, 턴감 가고요. 이것도 스킬 무효화죠? 상대방 방패 때문에. 어우, 재밌어. 그래도 세요.
물에
그래도 세. 빨리 타라를 터트려야 되는데. 거무 들어옵니다. 이거 연쇄 나오겠는데? 야, 연쇄다 이거.
내가
자, 뒷줄 완전 다 터졌고 한번. 자, 거무. 이번엔 견딜 수 있어요. 견디고. 오케이.
혁명이다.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아련, 제압 들어가자. 제압. 지금 빨리 한 명 터트려야 되는데. 오케이, 타라 터트렸고요. <laughs> 야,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겠는데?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이길 수 있어. 진노 들어오고. 아주 좋다. 불굴의 방패 들어주고요. 아주 좋아. 와라 프레이야. 괜찮아. 제압 걸려있죠? 사라지거라. 사라지지 않아 우린. 방패 켜지고. 어우, 끝장내주마. 야, 제이브. 진짜 옛날에 제이브 정말 멋있었는데 말이죠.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각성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최고였어요. 방방전에서도 최고였고. 마지막 냉홍의 손. 시간도 얼마 안 남았죠? 사라져라. 프레이야 퇴근하고 끝났습니다.
내가 지켜야만.
우리의 승리. 야, 제이브 멋있다.
백성들이여, 짐을 믿으라.
두 번째 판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미르,
트루도 마공덱.
미르.
린퇴. 방패까지 없네. 자, 제이브가 기절 한번 퇴해주면은 <laughs> 아주 좋을 것 같은데 한 방이면 끝. 아, 트루도 또 나오는구나. 오케이. 쟤는 이제 제이브가 담당할 거예요. 그래, 제이브 좀 때려주고. 껍질 까고 있죠? 성자의 비밀. 멸망?
멸망?
<laughs> 그렇게 멸망시키고 싶니? 금풍 날라옵니다. 강력할 텐데. 자, 견디자 얘들아. 아, 견뎠고요. 심한의 빛 켜지고 에반 각성기, 기억의 검풍. 카린 찾으러 가야지. 반드시 찾아내자. 좋고 방패들 조금 줄 수 있겠다. 물의 창이요. 조금 줬고 실험기로. 자, 트루드 뭐하니? 트루드가 안 오네. 아쿠아 옵니다. 아쿠아. 트루드는 제이브한테 맡겨야죠. 별자리 여행 좋다. 트루드 한번 터졌네. 와, 데랄로. 역시 데랄 트루드가 엄청 많아요. 멸망의 놀이 상대방 거죠. 야, 쎄. 방패 켜지고 폭주의 눈 아주 좋다. 타이밍 좋아요. 폭주하라. 너희들의 생기를 빨아 먹어버려. 폭주하라. 어우, 배불러. 아주 좋다. 아쿠아 변신합니다. 아쿠아 변신. 등장? 시원해 보이네. 저희는 불굴의 방패. 좋고요. 자, 뭐가 올까? 트루드 뭐하니? 좀, 오, 이제 오는구나. 좀 조용하다. 자, 기대한다. 오케이. 한타당 1559씩 반사당하죠? 1895. 끝났죠? <laughs> 이렇게 제이브가 트루드를 담당합니다. 자, 턴감 넣어주고. 지금 빨리 한 명 터트려야 돼요. 타라나 뭐 린이나. 아, 파워가 강력할 텐데. 야, 연쇄다. 연쇄 터졌죠? 야, 진짜 센데. 야, 빗발쳐라. 어우, 제이브 두 번 터졌고 방패 켜지고. 천운의 광휘 가자. 멸망의 놀이. 아, 이뻐. 오, 나라의 그림자. 야, 절멸. 야, 끝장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끝장났어 이거. 다 터졌어 이거. <laughs> 야, 다 터졌어. 하지만 권능도 뺐습니다. 프레이야 권능 뺐죠? 턴감만 가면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이브 잘했어. 제이브 너의 임무는 끝났다. 잘했다. 자, 프레이야 권능 빠졌어요. 위협 프레이야죠? 자, 턴감 한 번만 가자. 아, 불굴의 방패 켜지고 턴감 한 번만 4턴 감소 들어가면은 이길 수 있어요. 금풍 날라옵니다. 자, 견딜 수 있겠니? 야, 강력해. 아, 세자르 퇴근했고요. 오케이, 턴감 4턴 감소. 프레이야는 끝났어. 프레이야는 이제 끝났죠? 껍질 없고.
껍질 없고. 린 퇴! 자, 누가 이길지. 오케이. 타라도 퇴근시켰고. 거무. 야, 이거 견디자. 견딤이 이긴다. 견디자! 파워 줄었기 때문에 오케이. <laughs> 또 각성기 들어갑니다. 4턴 감소. 이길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우, 잠깐. 어? <laughs> 이거 터졌는데? <laughs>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에반 널 믿는다. 오케이. 방패 켜지고요. 턴감 들어가자. 이걸로 프레이야는 끝입니다. 프레이야는 끝이야. 그래, 프레이야, 넌 퇴근하고. 자, 2대1. 자, 1분 남았죠, 이제? 긴장되는데. 자, 좋아, 좋아. 힐해주고. 야, 효공. 고맙다, 효공. 진노까지. 그래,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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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좀 채우게. 때려줘. 좋아, 린. 오, 때려줘. 때려줘. 피 채우게. 불굴의 방패 아주 좋습니다. 얘들아, 때려줘. 오케이, 나라까지 들어오고 애들이 속공이 좀 나와가지고 툭툭 때려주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때려줘. 오, 린 퇴! 속공. 때려줘. 때려줘. 한 번 더. 때려줘. 0초. 방패들. 오케이. <laughs> 역전했습니다. 에반 잘했다. 마지막 판 보시죠. 오, 크리스 방덱이 나왔죠? 크리스 방덱. 아, 크리스 방덱이 정말 많아요. 다 크리스 방덱 쓰는 것 같아요. 위에선. 전부 태워버려! 아무도 안 타고 기절도 안 당하고. 방방전이기 때문에 좀 많이 돌릴게요. 앞으로. 이거는 분명히 피통 싸움 갑니다. 피통 싸움 가요. 냉혹의 손 들어가고. 무너져라! 무너지지 않아. <laughs> 넌 날 막을 순 없다. 즉사는 걸려도 즉사로 터지진 않습니다. 즉사 데미지만 좀 들어가고. 가자. 오, 제이브 수호신의 진노. 야, 옛날에 이게 정말 강했는데. 진짜 셌죠, 옛날에. 보아라. 이것이 나의 진정한 힘이다. 분명히 피통 싸움 갑니다. 피통 싸움. 오, 끝장내주마. <laughs> 야하, 멋있다. 5초 남았습니다. 아, 상대방 기억의 검풍. 이거 질 것 같은데? 잠깐, 우리 방패딜 타이밍 아닌가? 아하, 역시. <laughs> 하하, 역시. 행복한 방방전. 우리의 승리. 응용해서 세나 재밌게 즐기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